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칼럼의 제목은 나부터 살고 보자입니다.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전할 목사님이 하기엔 좀 부적절한 말이겠죠. 나부터 살고 보자. 좀 이기적인 것 같고 굉장히 남을 생각하지 않는 배려가 없는 말인 것 같습니다. 비행기를 탈 때마다 꼭 한 번씩 여러분들 다 탈 때마다 듣는 안전수칙을 여러분들이 들으신 바 있을 거예요. 스튜어디스들이 앞에 나와서 안전띠 매는 법, 그리고 위급 상황에서 어느 탈출구로 나갈지 여러 것들을 가르쳐 줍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산소 마스크가 떨어지면 산소 마스크를 착용하는 방법을 알려주는데, 그때 스튜어디스들이 꼭 해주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나부터 산소 마스크를 쓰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을 도우려면 내가 살아 있어야만 되고, 건강한 사람이나 아직도 정신을 잃지 않거나 당황하지 않은 사람이 빨리 산소 마스크를 쓰고 다른 사람들을 도와줄 때 비로소 남을 도울 수가 있다는 것이죠. 처음에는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아, 그 순서가 맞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성경은 맹인은, 맹인은 맹인을 인도할 수 없다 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기가 눈을 뜨지 못하면 눈 감은 사람을 어떻게 인도해 줄 수 있겠느냐는 거죠. 먼저 내가 눈을 떠야 눈 감은 자들, 보이지 않는 사람들을 인도해 줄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가 좀 더 예배에 더 집중하자라는 캠페인을 벌이고 예배에 더 많은 교인들이 집중할 수 있도록 격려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믿는 사람들이 살기 위해서는, 교회가 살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는 뭐부터 해야 될까요? 먼저 하나님과의 만남, 예배부터 회복돼야 되겠다는 것이죠. 요즘에 교회가 이제 세상에 빛이 돼야 된다, 또 세상에 좋은 영향력을 끼쳐야 된다, 여러 가지 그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해야 될 일은 나부터 살고 봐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사는 그 길은 바로 예배의 회복이라고 저는 믿고 있는 것이죠. 사실 교회 안에서 나는 많은 소소한 문제들의 원인을 찾고 들어가다 보면 뭐 여러 가지 원인 분석 그리고 그 원인을 캐낼 수도 있겠지만 궁극적으로 모든 교회에서 일어나는 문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영적인 문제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못됐다는 거죠. 그럼 그 영적인 문제를 풀어내는 가장 빠른 처방전이 뭘까요? 그것이 바로 예배의 회복이라 저는 믿는 것이죠.
자신이 속한 교회나 또는 교단을 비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자신이 속한 단체나 어떤 모임들을 비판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굳이 비판을 하자면은 자기 스스로 내가 그 비판받을 그 자리에서부터 자유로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비판받는 흉어물을 아직도 내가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데 어떻게 남을 비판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나무를 하나 살려내려면 잎사귀가 누렇게 열매가 맺지 않는 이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하는데 잎사귀와 또는 나무 줄기에 집중하지 않아도 됩니다. 뿌리에 집중하면 나무는 저절로 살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 문제, 그리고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처한 혹시 여러분이 느끼는 문제들을 해결하고 싶다면 우리들이 먼저 해야 될 것은 나부터 살아야 된다. 나부터 예배를 회복하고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일에 집중하십시오.